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이 많아서 옛말에 보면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또 정이 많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뭐냐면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유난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우리 가족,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집, 우리 자녀, 우리 부모님, 말끝마다 다 우리, 우리를 넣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나라, 우리, 우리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라고 하는 표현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에 있어서 공동체 의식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동체 의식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저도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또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우리라고 하는 말에는요, 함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다면성, 양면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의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라고 하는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하니까 전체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포괄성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라고 하면 굉장히 편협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가 있는 반면에 또 한편으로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굉장히 편협적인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라고 하면 모두를 하나 되게 하는 이런 포괄적인 어떤 우리의 의미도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어떤 지역 감정이나 또 아니면 종교적인 것들, 아니면 또 이념이나 신념 같은 것들을 통해서 편가르기 할 수 있는 그렇게 편협한 우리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등 어느 곳에서도 이런 예외가 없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온라인상에서는요, 어떤지 한번 보십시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의 글을 보면 저주에 가까운 악플을 달기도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다른 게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라고 하는 이 의미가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이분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성도들끼리 또 편을 가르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에 안타까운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교회라고 하는 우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라고 하는 우상. 다른 교회가 어떻게 되든 말든, 세상이 어떻게 되든 말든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우상이 한국 교회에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이 되어도 우리 교회가 손해를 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생각들이, 이런 우리 교회의 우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로마서의 말씀처럼 함께 울고 함께 우는 곳이어야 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편협한 우리가 아니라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하나 된 우리를 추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함께 하기 위해서 선행돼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요, 홀로서기입니다. 홀로서기. 좀 말이 안 맞는 것 같죠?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먼저 우리가 홀로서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서기보다도 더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은 홀로서기인데요. 홀로서기가 안 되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서기가 힘듭니다. 오히려 짐만 될 뿐이죠. 홀로서기가 된 사람들의 마음이 함께 모아지게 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내지만 오합지졸의 군대는 어떻습니까? 아무리 많이 모여도 소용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는 부모로서, 자녀는 자녀로서 홀로서기를 할 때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또 직분자는 직분자로서, 성도는 성도로서 홀로서기가 잘 될 때 교회가 든든하게 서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홀로서기를 우리가 잘해야 합니다. 신앙의 홀로서기 특별히 잘해야 되고요. 우리 인생은 어떤 면에서 홀로서기 인생 아니겠습니까? 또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 홀로서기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함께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열왕기하 2장을 보시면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할 때 엘리야와 엘리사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한 끗 차이지만 늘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엘리야가 엘리야고 엘리사가 엘리사고 누군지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이 계시는데 엘리사가 선생이고요, 엘리야가 선생이고 엘리사가 제자입니다. 네. 엘리야가 선생이고 엘리사가 제자입니다. 자, 열왕기상 19장을 보면 엘리사는 엘리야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는 소 12겨리를 가지고 농사를 짓는 대단히 부자인 그런 농부였습니다. 한 겨리가 몇 마리죠? 두 마리죠. 네, 그래서 두 마리를 가리켰는데 소 24마리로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그 당시에 작은 소농이 아니라 대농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주저하지 않고 망설임 없이 곧바로 하나님 앞에 서고 또 많은 농사를 포기하고 엘리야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엘리야 선지자의 가르침을 겸손하게 잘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더 이상 엘리야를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엘리야를 데려가시겠다는 거예요.
엘리사는 지금까지 엘리야만 믿고 의지하면서 따라갔는데 엘리야가 자꾸 어디를 간다고 하니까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엘리사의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두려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야는 자꾸만 엘리사를 떼어놓으려고 하지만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를 놓지 않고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 하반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지금 엘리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엘리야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맹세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을 두고 맹세한다. 그러니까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엘리야를 붙잡으려고 길갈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베델까지 갑니다. 엘리야가 길갈에서 엘리사를 떼어놓으려고 했지만 그 계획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또 4절 말씀에도 보면 엘리야가 두 번째로 엘리사를 떼어놓으려고 여리고로 갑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엘리사는 이전의 맹세를 반복하면서 여리고까지 엘리야를 쫓아가게 됩니다. 이번에도 또 엘리야가 엘리사를 떼어놓으려는 계획이 실패하게 됩니다. 지금 두 번 실패한 것입니다. 자, 6절 말씀에도 보시면 엘리야가 세 번째로 엘리사를 떼어놓으려고 요단으로 가지만 엘리사는 여전히 엘리야에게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이나 지금 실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요단강이 갈라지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십니다. 특별히 엘리사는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을 보면서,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은 언제 갈라졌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때나 일어난 일인 줄 알았는데 지금 엘리야가 요단강을 가르는 것을 보면서 더 붙잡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를 데려가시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엘리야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엘리사가 지금 엘리야를 보내야 한다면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를 지금 생각했던 것이죠. 그가 생각한 것은 저에게 돈을 많이 주십시오, 저에게 명예를 주십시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제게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엘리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엘리야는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내버려두고 갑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들고 요단강으로 가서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물을 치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엘리야가 했던 그대로 똑같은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요? 엘리야의 능력과 영감이 엘리사에게 그대로 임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야는 떠났지만 엘리야의 갑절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굉장히 긴 구절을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엘리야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된 것을 알고 제자인 엘리사를 자꾸만 떼어놓으려고 했습니다. 이제 나는 갈 거야 하면서 자꾸만 떼어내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엘리사가 신앙의 홀로서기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입은 엘리사는 제2의 엘리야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로 사역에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엘리야를 그리워할 때가 있습니다. 뭔가 큰 리더십, 어떤 큰 사람, 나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떠나야 할 사람을 보내지 못하고 사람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떠나야 할 장소를 떠나지 못하고 옛날의 은혜만 갇혀서 살 때도 있습니다. 옛 추억을 잊지 못하고 옛 정을 잊지 못하고 과거에만 매여서 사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의 홀로서기입니다. 엘리야의 제자로서의 엘리사가 아니라 엘리사 자신으로서 이스라엘의 부흥을 이끄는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던 사건과 똑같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3년 동안 제자들과 동행하셨습니다. 제자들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학원날 하시는 말씀이 내가 좀 있으면 떠날 거야, 어디론가 갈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제자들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계속 가는 곳마다 졸졸졸졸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다 흩어져 버렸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을 보면 놀라운 일들을 행하지 않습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또 복음을 전파하고 약한 자들을 치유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떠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예수님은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능력은 제자들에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엘리사가 어떻게 요단 강물을 가르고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목숨까지 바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자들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엘리사나 제자들의 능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갑절의 역사를 체험한 이후에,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엘리사는 엘리야를 의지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예수님을 또 데려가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엘리사도 제자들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들로 홀로서기를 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누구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누구의 믿음 때문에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의 갑절의 역사를 따라서 믿음으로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을 일으키는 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자녀들 여러분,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목사의 자녀로, 또 장로의 자녀로, 권사의 자녀로, 집사의 자녀로, 어떤 누구누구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의 갑절의 역사를 따라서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믿음의 사람들로 온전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신앙의 홀로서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신앙의 홀로서기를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신앙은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홀로서기입니다. 이 홀로서기를 잘 해야지만 우리가 함께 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을 일으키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세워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신앙의 홀로서기가 아닌 의존적인 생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홀로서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신앙의 홀로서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세워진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